오늘 또 말씀을 오셔서 말씀으로 함께 하시는 살아계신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아침에 시편 삼십 편에서 삼십삼 편까지의 말씀과 출애굽기 일 장에서 십 장까지의 말씀을 읽었습니다. 이 시간에는 출애굽기 삼 장 칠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기도하고자 합니다. 먼저 말씀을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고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의 지방에 데려가려 하노라. 이제 가라. 이스라엘 자손의 부르짖음이 내게 달하고 애굽 사람이 그들을 괴롭히는 것 학대도 내가 보았으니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이까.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네가 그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 아멘. 성경의 둘째 책인 출애굽기는 이집트에서 큰 민족이 되어 이스라엘이라 불리던 야곱의 후손들이 그 땅을 떠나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간 여정을 기록한 책입니다. 처음 애굽에 칠십 명으로 시작한 야곱의 자손은 사백여 년이 지난 동안 수백만으로 성장하여 큰 민족을 이루게 됩니다. 그러나 애굽을 기근에서 구해진 총리 요셉과 그 사실을 알던 그 시대 사람은 모두 죽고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로운 왕이 일어나 다스리게 되면서 이들의 강성이 오히려 위험이 될 수 있음을 우려하여 강력한 억압 정책을 펼치게 됩니다. 강제노역으로 괴롭히고 씨를 말리려고 사내아이가 출생하면 죽이라고 명령합니다. 하지만 살아계신 하나님은 이런 일들을 그냥 보고만 계시지 않았습니다.
그런 과정에서도 이스라엘을 구원할 지도자 모세를 출생하게 하셨고 강에 버려졌지만 바로의 딸에 의하여 구출되어 왕자로 삼아져 왕실에서 지도자 수업을 받게 하셨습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그렇게 성장한 모세에게 모세가 예상치 못한 살해사건에 휘말려 미디안 땅에 도피하여 사십 년 동안 양을 치고 있던 팔십 대 된 노인 모세를 이스라엘을 구원해내라고 불러내서 주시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이들이 당하는 고통을 다 보고 듣고 알고 계신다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구출해내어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려 하니 네가 가서 그 일을 하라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무심한 듯 하지만 실상은 다 보고 듣고 아시고 또 즉각 행동으로 옮기시는 분이심을 알게 됩니다. 하지만 그 일을 직접 하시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통해서 하시는 분이심도 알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일은 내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힘으로 하시는 것이고 그 능력은 함께 하심이 곧 능력임도 알게 됩니다. 말씀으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은 오늘도 말씀으로 함께 하십니다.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고 능력인 것입니다. 우리 모두 말씀을 더욱 가까이 하여 말씀을 바로 알고 말씀대로 행하여 능력 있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여호와를 자기 백성으로 삼은 나라 곧 하나님의 기업으로 선택된 백성은 복이 있도다. 택한 백성들은 결코 버리지 아니하시고 끝까지 살피시고 도우시는 언약에 신실하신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말씀을 주시고 말씀으로 함께 하시는 하나님, 출애굽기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돌보시고 기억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이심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택한 백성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노예로 고통받는 것을 보시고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그 근심을 아시고 내려가서 그들을 인도하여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데려가라 하노라 말씀하신 하나님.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고통을 보시고 들으시고 아시며 건져내시어 좋은 길로 인도하시는 언약의 신실하신 하나님이심을 알았사오니 삶이 어렵고 힘들더라도 독생자까지 아낌없이 주신 신실하신 사랑과 능력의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며 담대히 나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묵상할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일 장 일 절 말씀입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오늘 또 이 말씀을 묵상하며 말씀이 곧 하나님이심을 알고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더욱 가까이하여 하나님을 바로 알고 말씀대로 행하여 능력 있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모두가 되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